안녕하세요. 아반떼 하이브리드 실제 연비 측정 영상 올려봅니다. 롯데렌터카에서 렌탈한 이 차량은 하위 트림으로 추정되며 십육 인치 휠에 이백오, 오십오, 십육 타이어가 장착됐습니다. 먼저 연료를 가득 주유합니다. 그리고 연비 관련 트립을 리셋합니다. 주유소에서 나와 이제 출발합니다. 상일 아이씨에 진입했습니다. 제 차는 아반떼 N라인, 그리고 이 차는 아반떼 하이브리드. 제 차가 서스펜션 튜닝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아반떼 하이브리드 승차감이 편안하네요. 출렁출렁 배 타는 느낌입니다. 호복 분기점을 지나고 남이천 아이씨를 지나 일죽 아이씨에 접근합니다. 교통량이 조금 많지만 막히진 않네요. 진천터널을 지나 슬슬 피곤해질 시점 오창 휴게소로 진입합니다. 마침 바로 주차 자리가 있네요. 바로 주차합니다. 이제 오창 휴게소에서 출발합니다. 교통량이 조금 많습니다만 서행이나 정체 현상은 없네요. 남이분기점을 지나고 대전 아이씨에 진입을 합니다. 요금을 결제하고 반대편에 있는 주유소로 가기 위해 유턴합니다. 그리고 어느 한 셀프 주유소로 진입을 합니다. 트립 연비를 확인합니다. 주행거리 백사십팔 점 칠 킬로미터, 트립 연비 리터당 이십사 점 사 킬로미터 리터, 주행시간은 한 시간 사십구 분이라고 나오네요. 그리고 가득 주유를 시작합니다. 이 리터쯤 되니 한번 툭 끊겼습니다. 그래도 우겨넣고 우겨넣어서 겨우 주유구 입구까지 가득 채웠습니다.
카드를 조회 중입니다. 잠시만 영수증을 발행하고 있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주행거리 백사십팔 점 칠 킬로미터에 육 점 칠팔 리터를 나누면 리터당 이십일 점 구삼 킬로미터 리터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영수증이 다가오기 전에 영수증을 잡아당기지 마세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